반모 아시나요?
그걸
반모?
어, 그건 알겠다.
우리 반모하자.
뭐, 뭐,
반말 먹으러 가보네.
반말모리.
아, 야자타임 그런 거야.
JTMI.
저희 오늘 반모로 10대 눈성형 특집. 일단 조금 귀여운 질문부터 먼저. 첫 번째, 무서워서 그러는데 쌍수할 때 내 개인 인형 가져가도 돼?
당연히 되지. 너무 더러운 것만 아니면 어릴 때부터 쓰던 애착 인형 가져와도 돼.
수술실에 들고 들어갈 수 있어?
세탁해서 가져와.
아니, 가져오는 건 자기 마음대로인데 안고 있을 수는 없을 수도 있겠네.
없냐 없냐?
손을 묶어버리니까.
맞아.
손 묶어서 이제 이렇게 하는데
아, 맞네. 두 번째, 수면 마취하고 머리 나빠지는 거 아니야? 그럼 나 공부 못하게 되는 거 아니야?
원래 못하. 아니다. 안 나빠진다.
괜찮아. 나도 많이 했어.
자연적으로 계속 머리는 나빠지고 있거든. 계속 늙을수록.
눈 성형을 상담하러 갔는데 다른 곳을 권유하지 않으면 얼굴 좋아 괜찮다는 말인가?
지금 착각이지, 착각. <laughs> 네 착각이다. 그러니까 눈 성형 상담으로 왔으니까 눈은 얘기를 해주는 거지 뭐.
그래. 눈 물어보러 왔는데 내가 뭐
코 얘기하면은 뭐야 이러지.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아, 이 눈이 아니고 이걸 먼저 하는 게 더 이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런 얘기는 할 수 있지.
그건 얘기해 줄 수 있지.
근데 말 안 하잖아.
그러니까 그걸 말 안 하면 나 폰 괜찮은가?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아,
근데 그게 이제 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의 애매한 균형 잡기에 이제 있는 거지. 괜히 말해가지고 반응이 좋을 때도 있는데 기분 나쁠 수도 있잖아.
근데 권 원장님 잘 말 안 해줘.
말하는 거지. 아니 그런 거지. 미안하잖아 인간적으로. 너무 심하면 나도 얘기하는데 니는 지금 코 생각할 때가 아니고.
그 쌍꺼풀 수술하면은 어릴 때 10대 때 하면 뭐 풀리냐고 물어보는 친구들도 많은데 어떻게 생각하는데 기현이는?
어릴수록 좀 피부가 이렇게 탄력이 좋으니까 잘 풀릴 확률도 있다.
잘 늘어나는 피부도 있고 안 늘어나는 피부도 있는 것처럼 잘 늘어나는 피부는 아무리 강하게 걸어놔도 결국 좀 풀리는 경향이 생기지. 워낙 탄력이 좋아서 이 쌍꺼풀 저항성이 센 친구들이 있잖아. 케바케지.
딱 들어왔는데 약간 눈을 봤어. 근데 아, 망할 눈? 딱 그럴 눈이 딱 있는지.
원래 이제 안에 안구가 일단 크고 너무 튀어나오거나 너무 깊숙하지 않고 적당한 돌출 정도를 가지고 피부 두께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뼈가 좁고 눈도 함몰되어 있는 오목한 눈, 꼬막 눈, 뭐 그런 눈은 다 막 앞트임, 뒤트임, 뭐 온갖 트임과 쌍꺼풀 막 크게 만들어 달라고 한계가 많지.
10대는 앞트임을 하면 안 된다. 10대는 절개법을 하면 안 된다. 약간 이런 편견이 좀 있는 것 같아. 10대가 왔을 때 잘 권하지 않는 수술이 있다면?
항상 환자들한테 얘기하지만 같은 결과를 낼 수 있으면 제일 비침습적인 방법으로 하는 게 제일 맞고, 같은 결과를 낼 수 없으면 유착을 강하게 시켜야 된다든지 눈매 교정량을 많이 해야 된다든지 하면 이제 절개하는 거고, 10대라서 권하지 않고 이런 건 아니고 그 사람에 맞게. 근데 되도록이면은 조금 더 간단한 방법으로 최선의 결과를 얻는 게 제일 편하고 좋으니까.